오늘은 역시 문법을 알면 일 초짜리 문제인데 문법을 모르면 해석을 해도 헷갈릴 수 있는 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이 문장의 구조라는 걸 잘 보면요. investors라는 게 목적어인데 다시 that절이라는 게 붙었어요. 그리고 그 that절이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있지 않은 완전한 절입니다. investors가 목적어, that절도 목적어, 목적어 두 개가 오는 사형식 문장이라는 보기 중에 사형식 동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동사가 뭘까? A번이죠. inform, assure, notify, remind라고 하는 요 네 가지 동사들을 인어놀이 동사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요. 이러한 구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ensure는 모양 비슷한데 그냥 삼형식 동사에 that절이 바로 옵니다. guarantee도 마찬가지예요. 삼형식 동사. confirm도 삼형식 동사입니다. 그래서 문법적으로 A번밖에 못 오는데 단순히 해석에만 의존하면 A번은 확신시키다, B번 보장하다, 분명히 하다, guarantee 보장하다, confirm 확인하다 헷갈릴 수는 있겠죠. 그렇지만 투자자에게 that절의 내용을 확신시키다라고 갈 수 있는 A번이 답이 됩니다.